흥분의 발생은 맨 처음에 무슨 상태였다가? 분극 상태였다가 그다음에 분극이 깨지는 탈분극을 거치고 다시 원래의 분극 상태로 돌아가는 재분극이라고 하는 상태로 예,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분, 그리고 여기 세포막을 보면은 축삭돌기예요. 축삭돌기의 세포막을 보면 원래 세포막에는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막단백질이라고 하는 게 존재합니다. 이 세포막에는 막단백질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데 여기 보면은 크게 세 종류의 막단백질이 존재를 해요. 막단백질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두 개의 통로 단백질하고 한 개의 펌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펌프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능동수송 단백질에 해당이 됩니다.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질을 이동시켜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은 다 뭐로 되어 있어요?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 세포 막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 물론 여기도 있어요. 저쪽 한쪽 위에만 있는 거 아니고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이 통로랑 펌프가 어떻게 된다? 존재를 합니다. 똑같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리고 여기 안을 이온들이 채우고 있어요. 이온들이 채우고 있는데 밖에도 이제 뭐가 있냐면은 나트륨 이온이 있고 칼륨 이온이 있고 여기 안에도 나트륨 이온이 있고 칼륨 이온이 있고, 자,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근데 보면은 이게 이온뿐만 아니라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이 가지고 있는 전하의 종류도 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밖에는 무슨 전하를 띠냐면 이 세포막의 밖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포막의 안쪽은 무슨 전하를 띠고 있냐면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요. 이게 기본 상태예요. 자, 이 기본 상태에 해당이 되고, 이 내부는 어떤 이온의 농도가 높냐면 칼륨 이온의 농도가 높아요. 그리고 외부는 나트륨 이온의 농도가 높습니다.